북한이 오늘 아침 함경남도 신포 지역에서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를 발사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군은 발사체의 종류와 발사 거리 등을 분석 중입니다. 국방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성수 기자, 현재 상황 전해주시죠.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오늘 아침 6시 42분쯤 함경남도 신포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발사한 탄도미사일은 약 60km를 날아갔다고 합참은 설명했습니다. 북한은 올해 들어 지난 2월 12일 고체연료를 사용한 북극성 2형을 발사했고 3월 6일엔 스커드 ER 미사일 4발을 한꺼번에 발사했습니다. 3월 22일엔 무수단으로 추정되는 미사일 발사하려다 실패했습니다. 오늘 발사체를 발사한 함경남도 신포는 북한이 지난해 4월과 7월, 8월 등 세 차례에 걸쳐 잠수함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했던 곳입니다. 북한은 올해 들어 ICBM을 언제 어디서든 쏘아 올릴 수 있다고 위협하며 실제로 고체연료 엔진 시험 등 ICBM급 장거리 미사일 발사 징후도 보여왔습니다. 특히 오늘 6일과 7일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어 북한 핵미사일 문제가 최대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북한의 이번 도발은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반발의 성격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군은 대비태세를 강화한 채 북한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KBS 뉴스 김성수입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최순실 씨의 재판에서 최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의상 비용을 대신 냈다며 두 사람이 경제적으로 얽혀 있다는 정황을 제시했습니다. 최 씨 측은 그러나 박 전 대통령에게 의상 비용을 받아서 모두 정산했다며 경제 공동체라는 검찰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이승재 기자입니다.
특검팀이 최순실 씨의 뇌물수수 혐의 첫 재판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옷을 만든 임모 씨 진술 조서를 공개했습니다. 임 씨는 특검에서 지난해 10월까지 박 전 대통령 의상을 만들면서 원단값과 직원 급여 등 3억 원을 최 씨로부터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19년 전부터 박 전 대통령의 의상을 만들었던 홍모 씨도 특검에서 최 씨가 청와대 안에 있는 방에서 돈을 건넸다고 말했습니다. 특검은 이를 토대로 최 씨와 박 전 대통령이 경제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돼 있다는 논리를 폈습니다. 하지만 최 씨 측 변호인은 최 씨가 박 전 대통령한테 돈을 받아 다 정산했다며 두 사람이 경제적 공동체라는 점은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의상 관련 의혹은 특검법의 수사 대상이 아니라며 수사권 남용이라고 말했습니다. 최 씨는 법정에서 특검이 경제 공동체를 인정하지 않으면 사회생활을 못하게 할 것이라고 협박했다며 특검이 뇌물 프레임을 가져다 놓고 조사해 너무 억울하다고 말했습니다. 최 씨의 변호인은 최 씨가 박 전 대통령의 구속을 자신의 잘못된 판단과 처신으로 인해 일어난 참변으로 받아들이고 선의를 베푼 삼성 측에도 죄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KBS 뉴스 이승재.
자, 그따위 소리 하지 마. 우리는 이명박한테 속았어요. 내 누누이 말하잖아요. 이명박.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보수 애국진영에서 서울시청 앞에서 매일 데모할 때 그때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 어땠습니까? 그 유세를 다니다가 그래도 표는 아까우니까 와가지고는 무대에 올라오지도 않고 밑에서 손 흔들고 가는 걸 갖다가 위에서 그 주최자가 뭐라 하는 줄 압니까? 아, 저거 좌파를 갖다가 좌익들을 자극해가지고 표를 잃지 않도록, 아, 그 표를 위해서 그렇다고. 웃기는 소리가 그 단상에도 못 올라오는 그놈 인간입니까? 그래. 그걸 믿고 그래 했다가 그리고 그 다음 그 자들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아니, 김대중을 갖다 국장 치러주니까 그때는 말 못하고 있던 분들이 한 달쯤 뒤니까 전부 다 민심이 폭발 안 했습니까? 그래서 전국 순회 주요 도시 광역시를 갖다가 찾아다니면서 대구에서는 그냥 무대가 낡은 시민회관 무대가 무너질까 싶어서 거기 다 시민 청중들 내려다 보내고 이랬는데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어? 이제는 시군구로 간다고 공포해놓고는 뭘 지약을 먹는지 뭘 먹었는지 그냥 싹 들어가가지고 이제 방학이라고 두 달 동안 쉬었습니다. 그땐 이명박을 탄핵했어야 되는 겁니다. 진짜 이명박을 그때 탄핵했더라면 우리가 이 꼴 안 나면, 김대중을 갖다가 국민명이 무너졌을 때 우리가 탄핵을 했더라면 이 꼴이 안 나는 겁니다. 가짜 지도자다. 여러분 신문 광고에 속지 마십시오. 신문을 욕할 때는 언제고 거기 다 신문에다가 광고를 내가지고 서바이벌 하는 거. 그거 옛날에 기업인 이영수 회장이, 제이슨 이영순 회장이 제일 처음에 한 겁니다. 그걸 갖다가 아이디를 싹 빌려가지고 그래. 안보파리 계속하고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냉철해야 됩니다.
민정당의 노태우 후보는 오늘 전라북도 군산에서 사제 폭발물과 화염병 속에서 유세를 강행했으나 전주에서는 폭력행위로 예정했던 유세를 갖지 못했습니다. 사제 폭발물까지 터진 폭력 현장은 마치 야전장을 방불케 할 만큼 격렬하고 무질서했습니다. 정치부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정당의 노태우 후보는 오늘 오전 전라북도 군산시 구군산교대 흥남 캠퍼스에서 경호원과 기자 등이 중경상을 입는 불상사 속에 치러진 유세를 통해 지역감정의 타파와 국민 대화합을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노태우 후보의 유세가 진행되는 동안 청중들 속에서는 반대 시위가 벌어져 소란스러운 분위기가 계속됐으며 노 후보가 연설을 끝내고 유세장을 떠나는 순간 무게차 행렬을 향해 종류를 알 수 없는 소형 사제 폭발물과 사과탄 벽돌 등이 날아들었습니다. 유세장을 빠져나오는 무게차 행렬을 향해 이처럼 순식간에 벽돌과 각목, 사제 폭발물 등이 빗발치듯 날아들자 무게차에 타고 있던 10여 명의 경호원들은 투명 플라스틱 방패로 노 후보를 감싼 채 속도를 높여 군중 속을 빠져나갔습니다. 벽돌 등을 던지던 일부 청중들은 무게차 뒤를 따라 달려가면서 김대중을 연호하거나 돌을 계속 던졌으며 유세장 주변에 배치돼 있던 진압복 차림의 정병들이 이들을 차단하고 최루탄을 쏘아 저지했습니다.
이 같은 소란으로 노 후보의 경호원 2명이 돌멩이와 벽돌 조각에 다리를 다쳐 중상을 입었으며 5명은 경상을 입었고 무게차를 호위하던 청년자원봉사단원 3명이 머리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또한 노 후보의 무게차를 앞서가던 취재 차량에 벽돌 조각 등이 날아들어 서울신문 박상문 사진기자와 외신기자 1명이 부상했으며 코리아 헤럴드의 윤국한 정치부 기자는 사제 폭발물에 왼쪽 다리 부위 화상을 입었습니다. 불상사가 발생한 현장 주변에는 여러 발의 사제 폭발물이 터지는 폭음과 최루가스에 뒤덮여 군중들은 이를 피해 달아나느라 혼란이 일어났으며 청년들 속에서 길이 30cm가량의 흉기를 소지한 청년이 경찰에 연행되기도 했습니다. 노태우 후보는 이 같은 불상사 속에 치러진 군산 유세에 이어 오늘 오후 전주에 도착해 전주 신역 앞 광장에서 오후 2시 반부터 유세를 가질 예정이었으나 수천 명의 대학생들이 연단을 향해 돌과 화염병을 던지며 대회를 방해하는 바람에 유세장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학생들과 일부 청중들의 이 같은 폭력 행사로 유세가 열리기 전에 진행되고 있던 연예 프로가 중단됐으며 광장에 모여있던 수만 명의 청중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대회 주최 측은 확성기를 통해 폭력 행사 자제를 호소했으나 학생들의 폭력이 계속되자 근처에 대기하고 있던 경찰이 최루탄을 발사해 시위 저지에 나섰습니다. 학생들은 그러나 역 앞 광장 큰 길에서 경찰과 대항해 김대중을 연호하며 돌과 화염병을 계속 던지면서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벌였으며 이 같은 소란 속에 전주 출신 임박현 의원과 조남조 의원, 김대수 원내총무가 차례로 나서서 학생들의 자제를 호소하고 이 같은 폭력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도 노태우 후보에게 승리를 안겨줄 것을 강력히 호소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고정하십시오.
시위군중들은 경찰이 최루탄을 발사하자 유세장 입구에 세워져 있던 공명선거 광고탑과 피켓 유인물 등을 모아 곳곳에서 불을 질렀으며 전주 역전 파출소를 습격해 기물을 파손했습니다. 또한 이들 시위 군중들은 도로변에 설치된 확성기를 떼어내 파괴하며 3시간 동안 격렬한 시위를 벌인 뒤 노 후보가 묵고 있던 전주 쿠아 호텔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시내에서 화염병을 던지는 등 산발적인 시위를 계속했습니다. MBC 뉴스 김석진입니다.
10시간이 걸린 어제 구치소 현장 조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익을 취한 것이 없다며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선 후보 등록일 이전인 오는 14일까지 박 전 대통령을 재판에 넘기는 게 검찰의 목표입니다. 박철현 기자입니다.
오전 8시 40분쯤 박근혜 전 대통령 측 유영하 변호사가 탄 승용차가 서울구치소 정문을 통과했습니다. 9시 20분에는 검찰이 탄 승합차가 구치소에 도착했습니다. 대면 조사가 시작된 것은 오전 10시. 수사를 전담하는 한웅재 서울중앙지검 형사 8부장 검사가 조사를 맡고 지원검사 1명과 여성수사관 1명이 배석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유영하 변호사가 조사에 참여했습니다. 장소는 구치소 내 교도관 사무실로 알려졌습니다. 서울구치소 측은 검찰의 요청에 따라 책상과 의자, 조사에 필요한 집기 등을 갖추고 사무실 구조를 일부 변경했습니다. 조사는 지난번 검찰 소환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한 부장검사와 검사가 나란히 앉고 맞은편에 박 전 대통령과 유 변호사가 앉았습니다. 검찰은 대기업들이 미르와 K스포츠 재단에 출연금을 내도록 강요한 혐의 등에 대해 집중적으로 캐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사는 구치소 일과를 고려해 오후 6시쯤 마무리됐으며 이후 조서 열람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당분간 매일 보강조사를 벌여 구체적인 혐의와 범죄 사실을 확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어 오는 17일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전 박 전 대통령을 재판에 넘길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철현입니다.
어제는 뇌물 사건 관련 최순실 첫 재판도 있었습니다. 내 잘못으로 대통령 구속이란 참변을 불렀지만 대통령에게 옷값은 다 받았다며 특검이 덮어씌운 뇌물죄는 억울하다고 했습니다. 김수근 기자입니다.
뇌물수수 혐의로 첫 재판을 받은 최순실 씨는 특검의 공소 사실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최 씨는 특검이 자신의 이야기는 들으려 하지 않고 뇌물죄를 이미 정해놓고 진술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잘못된 사람들을 만나 이렇게 됐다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공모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죽을 만큼 억울하다고 말했습니다. 잘못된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고영태 씨 일당을 가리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검은 박 전 대통령과 최 씨가 경제적으로 얽혀 있다며 의상비 대납 정황이 담긴 의상실 직원 임모 씨의 진술조서를 공개했습니다. 조서에서 임 씨는 지난 2013년 11월부터 지난해 10월까지 의상실 직원 급여와 임대료 등 3억 원을 최 씨가 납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과 최 씨가 경제적 공동체라는 것은 최 씨가 삼성으로부터 받은 출연금이 뇌물이라고 판단하는 중요 근거가 됩니다. 이에 대해 최 씨 측은 사후에 박 전 대통령에게 비용을 다 받아 정산했다며 경제적 공동체라는 점은 입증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와 함께 최 씨 측 이경재 변호사는 박 전 대통령 구속에 대한 최 씨의 심경을 전했습니다.
최 씨가 자신으로 인해 일어난 참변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최 씨가 선의를 베푼 삼성에 대해서도 죄스럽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한미연합군의 전시작전계획인 작계 5027 유출 소식 어제 9시 뉴스에서 단독으로 보도했는데요. 국방부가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와 관련자 엄중 처벌 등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김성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반도 전쟁 발발 시 미국의 증원 계획을 담은 군사기밀이 해킹으로 유출됐다는 보도가 나가자 국방부가 즉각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 군인사와 업체 직원 등 사건 관련자 40여 명에 대한 마무리 조사를 철저하고 신속하게 진행해 엄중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항상 사용자 부주의에 의한 그러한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그 관리 절차를 철저히 하고 이에 대해서 대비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사건 이후 백신 체계의 취약점을 보완하고 운용 중인 PC를 전면 재포맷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고도화되고 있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을 차단하려면 1차 방어선인 백신 체계를 근본적으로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현재 군에서 사용하는 백신은 PC 한 대당 10,000원이 채 안 되는 저가 제품입니다.
저가 입찰에서 가장 싼 거를 구입했습니다. 빨리 탐지하고 방어하는 역량을 기르는 거, 이런 것 다 어떤 투자가 선행돼야 된다고.
아울러 비밀 취급자들조차 군사기밀망과 행정망을 혼용할 정도로 취약한 보안의식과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KBS 뉴스 김성수입니다.
부모의 동의서를 받고 병사의 작전 투입을 정할 정도로 군기강이 해이해졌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육군이 대대적인 체질 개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육군 참모총장이 직접 나서 모든 지휘관들에게 자신감을 갖고 과감하게 지휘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김경수 기자입니다.
장종규 육군참모총장이 오늘 육군 모든 병과의 여단장급 이상 지휘관들을 전원 소집해 화상회의를 열었습니다. 장 총장은 군기강 해이를 질타하는 여론을 환기시키며 지휘관들에게 법과 규정에 따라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말고 자신감 있게 지휘하라고 말했습니다. 장 총장은 특히 부모에게 동의를 구하며 작전에 투입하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며 병사 부모들이 부대 운영과 훈련에 간섭해서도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장 총장이 일선 부대 순시 횟수를 크게 늘려 육군의 체질 개선을 진두지휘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육군은 우선 군 지휘관의 고유 권한인 작전 투입이나 부대 관리에 민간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체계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병사 부모들의 민원 창구로 바뀐 온라인 대화방 개선 등이 추진됩니다.
현장 지휘관의 업무 마비나 기밀 유출 등이 우려되는 과도한 SNS 소통을 현장에만 떠넘기지 말고 상급 지휘부가 책임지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육군은 전후방 일선 부대 영관급 이하 지휘관들에게도 군 기강 확립 지침을 내릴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